안녕하세요. 큐빅시스템즈의 이승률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동으로 후진할 수 있는 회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을 복습을 해보자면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실린더가 전진하고 우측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실린더가 후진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왼쪽에 버튼을 누르면 요 방향제어 밸브가 밀려나고 오른쪽에 있는 밸브를 누르면 원상 복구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자동으로 후진을 하기 위해선 이쪽에 있는 버튼이 자동으로 작동이 돼야 될 거고, 실린더가 전진했을 때 무언가 인식을 할 수 있는 부품을 추가해야 될 겁니다. 우리는 이런 걸 센서라고 부르죠. 자, 공압에 들어가 보시면 맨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근접 센서가 있습니다. 센서의 약자인 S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실린더가 전진을 했을 때 이 센서에 닿아야 되기 때문에 이 실린더가 전진이 된 모습을 봐야 되는데, 우리는 이 실린더가 전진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위치까지 돌출됐는지 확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실린더를 더블 클릭해서 데이터에 들어가 보시면 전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위가 퍼센테이지로 된 걸 볼 수 있는데 100으로 바꿔주시면 이 실린더가 100% 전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실린더와 이 센서의 마름모꼴 모양을 겹치게 배치해 줍니다. 그러면 실린더가 100% 전진했을 때 이 센서 부분에 인식이 되도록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설정이 완료가 됐다면 전진은 다시 0으로 맞춰줘서 실린더를 후진시켜 둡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요거에 우측에 있는 방향제어 밸브의 스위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누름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서 기술사항에 가셔서 요 누름 스위치를 더블 클릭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롤러 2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롤러 2와 이 센서가 서로 우리는 상관관계다, 그러니까 변수끼리 연동이 되어 있다 라는 특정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연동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버튼을 눌러도 센서가 인식을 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alias끼리 component끼리 연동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에 들어가서 변수 지정에 들어가서 내가 연결하고 싶은 alias의 이름을 쳐줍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S라고 입력을 했기 때문에 S라는 alias를 찾아서 연결을 시켜주면 이 alias의 이름이 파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하면 alias가 연동이 된 상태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이 실린더가 전진을 하는 순간 센서에 닿게 되면서 이 롤러가 반응해서 방향제어 밸브를 밀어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롤러 반응, 방향제어 밸브, 원상복구, 실린더 후진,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동으로 전진과 후진을 반복하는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